내가 정말 정복했다.
정복했다고?
어.
차는 2번으로 들어오는 열차는 11시 50분에 광명, 서울로 가는 KTX 24열차입니다.
가방, 응, 힘든데.
왜?
힘들잖아. 김밥이 진짜 작아요. 한 마디? 두 마디도 안 돼.
저 동해 왔고요. 저 동해 바다. 엄마, 동해 왔으니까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아, 핸드폰. 엄마, 나 핸드폰에 넣었어. 예.
전동진역에 15시 30분에 도착합니다. 전동진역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왼쪽.
고맙습니다.
엄마 바다 갈 거야? 안 가? 바다 안 가? 응?
헉, 어떡해? 동영상이야. 잠깐만.
기차도 보고 다른 곳도 가는 게 더 좋아. 아니 근데 아빠 차가 없으니까 빨리 못 가고. 이상하다.
오씨. 현이 예뻐? 바다?
어.
색깔 진짜 예쁘지? 아, 오랜만에 예쁘네. 왜?
어, 진짜 예뻐서 같아.
진짜 예뻤어? 아, 그러게.
저 우리 배 또 타고 싶어, 저게.
근데 사진이랑 영상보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이쁘다.
내가 정말 전복했다.
정복했다고?
아, 그냥 말도 심심하니까. 드디어 야다. 어제 무슨 뭐 있다. 오.
엄마 봐봐. 이거 동영상인데?
아니, 사진이라며.
동영상이에요. 미안해.
진짜 동굴이래.
진짜 천연 동굴이야. 응, 엄마 진짜 20년 넘어서 온 거야, 지금. 오, 선이. 어때? 무서워, 많이?
물 떨어져, 엄마.
어? 맞아, 종유석. 오!
어디고 따워. 이거는 죽는 거 아니야? 왜? 추우니까 이렇게 마찰력으로 따워. 근데 바로 뜨거워. 바로 뜨거워. 바로 뜨거워. 바로 그냥다. 이거 이게.
바다 조심. 야, 어둡다, 여기는.
여기 완전 여기. 와.
아, 박쥐가 나올까 봐 무서워. 동굴은 괜찮은데. 동굴이랑 추운 거 아니 동굴이랑
이번
나 약간 탐험가 된 느낌인데 이거.
그치?
도망가!
학원가가 아니라 그냥 발굴자.
난 동굴 그러면 서원이는
아!
오염된대. 종이에서 만지면.
만지지 마십시오.
민채가 다 이모한테 한번 찍어달라 그래.
불 꺼졌어.
찍었어.
동해 여행이 이렇게 힘들 줄이야.
동해
여기 머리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.
근데,
조심조심.
와, 여기
아, 나는 그냥 가도 돼.
이건 탐험가자.
와, 머리 조심하시에요.
닮은 대체.
예쁘지? 서진아, 서원아, 여기 손 잡고 가야지. 선이 엄마. 까꿍. 리사님, 바다 어때요?
좋아요.
<laughs>
딸꾹질 나온다, 엄마.
딸꾹질?
어.
더웠어? 강아지.
근데 서진아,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안 돼. 위험해. 좋아? 에?
이런 단어 맞아!
에?
야, 근데 그거 알아? 바다에 있는 거 모래 같이 섞여 있는 먼지가 아주 지독해. 그냥 눈에 들어가면 얘 아예 안 보여. 나 여기 갈 거야! 아! 엄마, 빨리 해달라고!
아, 뭐야.
혹시 고무줄 가져왔어? 혹시?
서은아, 너 멀리 가면 안 돼.
아니, 어머, 어머,
서은아, 일어나면 돼. 깊지 않아, 거기.
이렇게 물이 고였죠? 이렇게 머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.
우와.
와! 형태유지 완성! 여기다가 이제 좀 벽을 만들 거예요.
초코에이드 동해 쉐이크.
야! 짜란.
우리 서은이 표정이 그래.
밑에는 소다고 위에는
조심해, 오빠 얘 잡아. 밑에 이거 이렇게 먹어봐, 이렇게.
초콜릿 소다. 섞어서 먹어야 돼, 엄마?
얘들아, 여기 한번 봐줄래? 안녕.
하나, 둘.
짜잔.
너무 멀리 찍힌다.
더워요.
하나, 둘.
오, 테트라포트.
얘 안 더워? 난 더운데. 이건
우와, 부엉이도 있어.
황금턱, 황금
오, 황금알을 낳는다.
고양. 근데 이런 거는 못 파는 거죠.
하나 더 사고 싶어, 서진이는?
응.
알았어. 여기 와서 얻어가고 싶은 것도 있어야지. 오케이. 이건 민채가 산 거울. 이거 우리 서은이가 산 오르골. 엄청 예쁘네.
엄청 소리가 좋아.
예쁘지? 맘에 들어?
빨리 형님 요 바깥에 내가 딱